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실지 모르겠지만 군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남자들이 군대 가기 싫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아니면 위험하니까? 물론 그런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군대를 다녀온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군대가 정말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 그래서 정말 가기 싫은 이유는 군대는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밖에 없는 집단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마음대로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쉬고 싶을 때 쉬고, 놀고 싶을 때 놀 수 없습니다. 사회에 있을 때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다가 자유를 제한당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자신의 자유가 제한당하는 것을 견딜 수 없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군대가 힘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자유라는 이슈를 꺼내십니다. 오늘 보면 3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는 유대인들을 제자로 초청하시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자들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발끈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진리를 통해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 마치 자기들을 노예나 종처럼 취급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은 한 번도 누군가의 종이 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을 지금 우리의 말로 바꿔 말하면 이런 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자유로운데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내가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가고 싶으면 가고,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자유롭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은 육체적인 계약을 통한 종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처한 상황, 즉 죄의 종이 되어 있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좀 쉽게 풀어보면, 자, 우리는 매일 죄를 짓습니다. 자유롭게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자유의지로 죄 짓기를 선택하는 걸까요? 만약 진짜 자유하다면 죄를 짓고 안 짓고를 자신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하는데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과연 우리에게 있습니까? 내가 마음만 먹으면 죄 안 짓기로 선택하면 죄를 안 지을 수 있을까요? 그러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니, 솔직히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자유를 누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유가 없는 죄의 노예인 것입니다. 죄 안에 갇혀 있는 것이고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일부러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짓기 싫은데 안 짓고 싶어도 짓는 것 아닙니까? 그 죄를 내가 다스릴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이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31절을 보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제자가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삶에서 잘 지켜 행하면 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왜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실천해야 합니까? 죄와 싸우기 위해서, 죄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실천할 때 우리는 죄와 싸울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순종하는 제자들에게만 주어지는, 누릴 수 있는 자유인 것입니다. 오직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평안가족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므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은혜들을 붙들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 사랑하는 평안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고 순종하는 제자가 되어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죄의 사슬들을 끊고 죄를 짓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